오렌지 산업의 개미집게 소개 영상입니다. 본 제품의 장점은 편리함에 있습니다. 사용 준비 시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6초 정도 소요되어 설치를 완료한 모습입니다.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으며 손으로만 장착했습니다. 미니 장비의 특성상 유압 실린더의 사용은 많은 하중을 유발하고 협소한 장소에서 작업 시 걸리적거릴 수 있습니다. 개미집게는 그런 고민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장비에 부착되어 있는 상태이므로 따로 버켓에 담아 이동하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작업을 완료한 후 다시 원상복귀되는 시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원상복귀까지도 6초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적은 부담, 높은 효율, 100만원으로 1000만원의 효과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렌지산업 개미집게입니다.